네, 안녕하세요. 명신도령입니다.
이제 점사를 볼 건데요. 제가 사주를 전달할 거예요.
네.
그리고 누군지는 일단 공개를 안 하겠습니다. 여긴 남잔지 여잔지 뭐 이런 거 아무것도 없어요. 딱 생년월일만 있습니다. 이 사주에 있는 사람에 대해서 정말 할머니가 이제 일러주시는 대로 그냥 필터링 없이 그냥 빠바바 그냥 말씀만 해주시면 돼요.
네. 우리 할머니 첫 마디에 하시는 말씀이 좀 웃긴데. 닭 쫓던 개가 지붕을 쳐다보고 있대. 이분이 그러니까 상황이 결코 좋진 않아. 이분 상황 자체가 너무나 안 좋다. 지금 사면초가다 뭐 이런 건 아닌데, 그렇다고 해갖고 이분이 상황이 막 룰루랄라 할 수 있는 상황 자체가 아니래. 속 시끄러운 일도 많고, 내가 머리 복잡해야 될 일도 많고, 구설도 많고, 사람들한테 예쁨도 못 받는다 그러셔. 주변 사람들조차도 이 사람을 외면을 많이 한다. 그렇게 말씀을 하셔. 뭔가 편과 편이 나눠지는 그런 무리 속에 있는 것 같다. 이렇게 할머니가 말씀을 하셔요. 이 사람 자체가 내가 잘나야 돼요. 내가 똑똑해야 되고, 내가 1등 먹어야 되고, 남은 다 눈 아래로 보이는 거야, 다. 그러니까 내가 하는 게 최고고 내가 하는 게 제일 잘하는 건데, 네가 무슨 관섭이야, 네가 뭐가 돼? 약간 이런 사고방식을 굉장히 많이 가지고 있는 분이거든요. 지금의 상황이 조금 보면 이분한테는 조금 많이 어려운 상황이죠. 이 사람 말 언사를 조심하셔야 돼요.
뭐 이런.
행동 또한도 조심하셔야 되고, 여자 조심하라는 거 보니까 남자인가 보네. 여자 조심하라 그래. 여자 보고 여자 조심하라 소리를
할 수도 있지. 네.
몰라. 근데 하여튼 여자 조심하래요.
누군지 궁금하시죠?
뭐 안 알려줄 거잖아요.
일단 안 알려줄 겁니다.
<laughs>
이 영상이 끝나고도 안 알려줄 겁니다. 이분이 누군지는 나중에 영상 올라오는 걸 보시면 아실 거예요. 누구였는지를.
할머니가 종합적인 걸로 얘기를 하자면 이 사주는 조용히 살 수 없는 사주다.
네.
시끄러운 사주다. 평생이.
글쎄요, 일단은 뭐라고 말씀을 드릴 수는 없습니다, 제가.
뭐 맞다 아니다 얘기해 줄 수 있잖아, 우리 할머니 말이.
아, 그런 것도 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.
<laughs>
그냥 영상 보세요, 나중에. <laughs> 제가. 네.
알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
네.
고생하셨습니다.
네.
아니, 영상은 <laughs> 영상이고 얘기를 해줘야 내가 뭐, 아니 뭐 얘기해줄 수 있는 거 아니야.
네. 아니요, 이거는 그러니까 이게 컨셉이에요, 저희 지금. 아무도 안 해요, 이렇게는.
아니 그건 아니지 진짜.
어쩔 수 없습니다. 죄송합니다. 이거는 말하는 순간, 아니, 그러니까 이거는 이게 선생님도 몰라야 돼. 그 알죠? 뭔가 이렇게 좀 쪼는 맛이 있다라고 해야 되나? 네.
뭐를 어떻게 장난을 치려고 사람 진짜 힘들게 만들려고.
저는 근데 대신에 이걸로 장난을 치진 않을 건데요.
아, 나 진짜 나는 진짜 너무 힘들게 만들지 마 이렇게.